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 사 장입니다. 구월 사일 에스라 사 장을 읽는 날인데, 에스라 사 장도 이십사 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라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십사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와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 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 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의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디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에스라 사 장입니다. 에스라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말씀대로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되돌아오게 되고, 바벨론 포로에서 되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귀하고 또 즐거이 했던 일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는 예루살렘에 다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보면 바벨론에서 포로로 되돌아온 백성들이 일곱째 달이 되었을 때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일제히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한 성전 기초를 닦으면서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되돌아오는 그 자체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회복과 공동체의 회복을 뜻하는 성전 건축을 하는데 힘을 쓰는 그 상황 속에서 또 어려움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도와주려 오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도와주려 오는 사람들의 그 속모습, 그 속모습은 오히려 도와준다는 그런 의미, 에, 기회를 삼아서 그들을 계속적으로 방해하려고 하는 그 모습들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사 장에 걸쳐서 나오게 되는데 사 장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또 교훈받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 장에서, 사 장 일 절에서 보면 사로잡혔던 자들이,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포로에서 되돌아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이야기가 그 곳곳에 퍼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들었느냐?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들었다 그랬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 이것은 무엇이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대변될 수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마리아의, 사마리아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은 것, 들었던 것입니다. 아니, 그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이 절에 보면 그, 그 대, 대적들의 모습들이 이렇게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절 보면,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도 너희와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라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정체가 등장하는데 우리도 너희와 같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계속해서 보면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정체는 앗수르 왕 에살핫돈으로부터 이, 이곳에 오게 된 사람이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어떤 사람들을 이곳에 오게 하였는가, 또 하나님을 섬기게 했는가, 그 내용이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라고 됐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 그, 그 사마리아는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는데, 그냥 멸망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혼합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사마리아에 살고 있었던 그 사람들 외에 이방 민족들을 그곳에 살게 함으로 말미암아, 거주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정통 신앙과 또 혈족이 섞이게 되는 그 모습들을 이루게 하려고 앗수르 왕이 그렇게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에는 이스라엘의 정통 혈육적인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혈육적으로 계속적으로 혼합된 그런 민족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진 것이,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정통 신앙에서 벗어나게 되는 그 모습들이 아주 가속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방 신들을 섬기는 혼합된 종교 가운데 있었던 것이 사마리아였고, 그 사마리아 사람들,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들에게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적이 듣고 어떤 일을 벌였는가라고 했을 때 당장에는 그 건축하는 일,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도우려는 하는 그 모습 가운데 있지만 그것이 정말 실제로 그 성전을 건축하는데 도움을 주려고 하는 모습인가 아니면 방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가, 그것을 잘 따져봐야 됩니다. 우선 이 절에서는 그들이 도와주려고 하는 그 모습을 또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보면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와 같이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앗수르 왕으로부터 우리가 이주한 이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섬겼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희 성전 건축하는 일을 돕도록 그렇게 해 주어라, 이렇게 요청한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얼핏 보기에는 아, 하나님을 섬긴다, 그리고 그 일을 도와준다. 한 사람이라도 사람이 많으면 그 성전을 짓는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여러 사람, 어떤 사람이 도와준다라고 했을 때 선뜻 승낙하기, 승낙하기 쉬우나 그 요청을 받아들이기 쉬우나 스룹바벨은 그것을 거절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거절했는가? 그 내용들을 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 보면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것을 거절한 것입니다. 함께 건축하자라는 그 요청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청들, 함께 건축하자 하는 요청을 거절하고 우리는 홀로 우리 민족끼리 포로에서 되돌아온 그 사람끼리 건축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요청, 함께 건축하자라는 사마리아 사람들의 요청을 단호하게 거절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매정한 것 아닌가? 함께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그 도와주겠다고 하는 그 요청을 너무 단호하게 거절한 것이 아닌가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예수아와 스룹바벨 이 지도자들은 그 내용이 정말 도와주기 위한 그 모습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신앙 가운데 혼합적인 요소가 들어가게 하는 것이고, 또한 돕는 것 같아 보이지만 방해가 있을 줄 알고 미리 차단하는 그 모습 가운데 있기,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알 수 있는가? 그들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성전 짓는 것을 도, 도우려고, 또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그 일들을, 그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 거절을 받았을 때 크게 별로 요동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거절된 모습 이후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그들의 속마음은 그들을 도우려는 것이 아니라 도우려고 하면서 방해를 하려고 했던 그 모습을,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왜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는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보면 이로부터 이렇게 거절한, 거절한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그때로부터 계속적으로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이었다고 하면 그냥 거절받았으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말았을 텐데, 그것이 아니라 그때로부터 계속적으로 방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그렇게 방해를 했는가? 오 절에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오 절 보면 바사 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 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다라고 했습니다.
바사의 초대 왕이었던, 처음 왕이었던 고레스 왕, 그 고레스 왕이 즉위한 때는 대략적으로 비씨 오백삼십팔 년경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오백삼십팔 년경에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하고 이 년째 되는 그 달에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백삼십육 년, 비씨 오백삼십육 년 정도부터 이 성전 건축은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방해했느냐라고 보면 바사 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방해했다라고 했습니다. 다리오가 즉위할, 즉위할 때인가 언젠가라고 할 때 비씨 오백이십이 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백삼십육 년부터 비씨 오백이십이 년까지 대략적으로 십육 년 동안 계속적으로 짓지 못하도록 뇌물을 주고 다양하게 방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적자들로부터 성전 건축은 방해가 되었고 쉽게 그렇게 건축되지 않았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만 그렇게 방해를 받았는가? 그것이 아니라 그 대적자들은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방해하고 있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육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육 절 보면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였다 그랬습니다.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 아까는 바, 어, 고레스에서 바, 다리오로 넘어갔는데 이제 또 왕이 바뀝니다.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라고 했습니다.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가 언제입니까? 대략 비씨 사백팔십육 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십 년 뒤에도 또 왕이 바뀌었을 때 또 글을 올려서, 왕에게 글을 올려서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을 고발하고 또 방해하고 그들이 올바로 살아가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대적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하수에로 왕 때만 그랬는가? 그것이 아니라 또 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면 또 아닥사스다 왕 때에 있었던 일을 아주 길게 자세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칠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칠 절 보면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을 써서 진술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또 때가 바뀌는데 아닥사스다 때 또 글을 올려서 아람 방언 또 아람 문자를 써서 글을 올렸다라는 내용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를 참소하고 또 대적하고 성을 짓게 되면 세금을 바치지 않을 것이고 또한 대적하는 나라로 설 것이니 이 성 짓는 것을 또 성벽 짓는 것을 막아주십시오 라고 하는 글을 올렸던 것입니다. 그 일들이 또 아닥사스다 왕 때도 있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때는 언제인, 언제인 것입니까? 비씨 사백육십오 년부터 사백이십사 년까지 그렇게 아닥사스다가 통치를 하였는데, 그렇게 계속적으로 포로에서 되돌아와서 성전을 짓는 때부터 또 왕이 계속적으로 바뀌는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적자들은, 사마리아와 그 주변 사람들은 성전과 성벽과 다양하게 예루살렘에서 신앙을 지켜가려는 그 공동체를 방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적자들은 그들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도움을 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계속적으로 신앙 공동체에 해를 끼치고 방해하는 모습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는 어떤 것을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세상 사람들과 여러 가지 함께 거하고 있지만 그들이 정말 우리를 도와주는 것인가? 그들이 우리의 신앙을 도움을 주는 것인가? 라고 할 때 오히려 그 도움을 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오히려 신앙의 그런 세속화와 또 세상과 타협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만들 수 있게 된다라는 그 사실을 늘 염두에 둬야 될 것입니다. 그들이 도움을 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동역자 같아 보이지만 오히려 그들은 대적자의 모습으로 신앙의 공동체를 화해, 와해시키고 또한 방해하고 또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늘 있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 당시나 오늘날이나 우리를 도와주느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지만 그 모습들이 대적자의 모습인지 참으로 도움을 주려고 하는지 영적 분별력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도움을 받는다, 또 세상으로부터 어떤 신앙적인 그런 기준과 요청들을 세운다, 그런 것들은 잘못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들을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을 세우는 것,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들 가운데서는 세상적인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다른 어떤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의 편의 또 어떤 일들이 진행되는 그런 원활함을 위해서 세상적인 도움과 또 비신앙적인 요소들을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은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의 편의보다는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는데 더욱더 힘을 써야 될 것입니다. 그런 세상, 그런 영적 분별력 없이는 교회가 정말 올바르게 세워져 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초를, 그 진실된 마음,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참된 진리가 된다라는 그 말씀들을 붙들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적인 도움, 여러 가지 도움이 없을지라도 없어서 우리 힘으로 또 우리가 그 일들을 해나가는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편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용이하지 않을 수 있어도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또 신앙을 지켜가는 그 믿음 속에서, 그런 삶 속에서 오히려 신앙의 가치는 더욱더 빛나는 것이고 신앙의 순수성은 더 보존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세상적인 영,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 사람들로 인하여서 교묘한 말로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고 또 대적하고 방해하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할 때 그 모든 것들을 잘 분별하여서 신앙의 순수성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 신앙을 유지하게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의 교훈에 따라 우리 교회를 또 이 땅의 교회를 잘 지켜나가는데 힘을 쓸 수 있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포로에서 되돌아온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려고 할 때에 대적자들이 건축을 도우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오히려 그 모습이 방해를 하려는 것이었으며 시대가 변할지라도 계속적으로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짓는 것을 방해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삶에 있어서 동역자와 대적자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하여 주시고 일의 편의보다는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더욱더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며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만을 더욱 의지하며 신중한 판단과 단호한 결단으로 신앙의 순수성을 잘 보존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인 문제로 인하여 예배와 교제 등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기에 더욱더 자복하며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인의 육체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한 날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은혜를 소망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계속되는 세교 교육과 세례 입교 학습 교육에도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